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돌려보세요.
원숭이 십, 사자 이, 햄스터 백. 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
돌리고 나면 알게 됩니다. 아니면 제가 돌릴까요? 오늘의 룰입니다.
나 못해. 아, 이거 어떻게 그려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그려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봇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코뿔소를 실제 사이즈로 그려야 하는데 도무지 책상 위에는 무리라서 벽에다 켄트지를 붙이고 있습니다. 종이는 캔손 켄트지입니다. 아니, 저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떠넘기고 피디님은 일본 여행을 갔어요. 아니, 조회수 잘 안 나온다고 혼자서 구석에서 이것저것 막 적더니, 아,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 코뿔소를 코뿔소만하게 그리기? 피디님이 미쳤어요, 그냥. 자, 이제 스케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실루엣을 잡아주고 세세하게 선을 그어줍니다. 코뿔소 개 크네. 야, 근데 이거 그리다 보니까 진짜 크네요. 일부러 좀 소형 개체로 그린 건데 그래도 훨씬 크네요. 제 키가 백칠십칠인데 이 정도 크기가 나오네요. 몸 높이는 일 점 팔 미터, 몸 길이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촬영 공간이 가로 길이가 사 미터가 도저히 안 나와가지고 몸을 살짝 틀어주는 방향으로 바꿔줬습니다. 간략하게 명암을 구분해 주겠습니다. 다시 보니 별의별 자세로 그리네요. 이제 스케치 끝났습니다. 이 일차입니다. 차콜로 밑색을 깔아줄 건데요. 왼쪽에 뿔부터 오른쪽으로 칠해줄 거예요. 코뿔소는 또 뿔이 생명이죠. 요거는 화장붓인데요. 거친 선을 정리해줄 때 아주 기똥찹니다. 앞으로 자주 나올 거예요. 주름 같은 부분은 일반 붓으로 세세하게 번지게 해줍니다. 차콜이 빛 반사가 심해서 여기서부터 콩테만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머리 부분을 시작으로 전체적으로 밑색을 깔아주겠습니다. 작은 뿔도 그려줍니다. 코뿔소님 메이크업 들어가실게요. 이제 눈화장 들어갈게요. 오, 얼굴에 뭐가 많이 묻으셨다.
손목 아플 때쯤에 이 일차가 끝났습니다. 는 바로 삼 일차. 어제 못했던 다리 부분을 칠해주고 있습니다. 어깨주름을 넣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재밌어요. 주름 그리다 보면 쾌감 쩔어요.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다리 부분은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뒷부분은 원근감을 살려주기 위해 의도해서 묘사를 줄여줍니다. 이렇게 그리면 시간도 단축되고 그림의 분위기도 훨씬 좋아집니다. 어차피 비빌 거라는 마인드로 선방향 지 멋대로 칠하는 중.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콩테는 비비면 확 어두워지기 때문에 생각하신 톤보다 훨씬 연하게 칠하고 비벼주어야 합니다. 간질간질! 붓으로 안 사라지는 선들은 휴지로 빡빡 문질러줍니다. 본격적인 피부 묘사에 들어갑니다. 이제 사 일차입니다. 슬슬 허리가 아픕니다. 그럴 땐 포스틱. 미술 재료가 나올 줄 아셨나요? 여기 나왔습니다. 마저 화장을 시켜줄게요. 또 포스틱 충전. 다시 밥값을 하기 시작합니다. 세세한 뿔 묘사를 해줍니다.
네.
누구인가?
저 붓 좀 가져가.
네.
그리냥입니다.
오늘 나오셨는데요?
네. 많이 하셨네요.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거 만약에 조회수 진짜 잘 나와서 계속 해야 된다면.
방금 백만 나오면 코끼리 그리자고.
네.
<laughs> 네?
너 누구인가? 화방넷 직원분들이십니다.
우와.
전시요, 전시.
우와.
멋있다.
우와. 이거 저기 저기 입구에 붙여놔요.
야, 이거.
다 보게 다 보고 다니게.
아, 이거 어디 밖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화이팅 화이팅.
마치 세상에 이런 일이 같네요.
지우개로 외곽을 정리해줍니다. 무좀이 있으시네요. 이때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마지막 오 일차입니다. 이제 지우개로 밝은 부분 묘사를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다듬어주고 어색한 부분은 다시 묘사를 해줍니다. 모든 재료를 사용해서 마무리 작업을 해줍니다.
챌린지.
자, 이렇게 코뿔소를 코뿔소만하게 그리기 완성했습니다. 자, 며칠간의 대장정이었는데요. 순수 시간으로 거의 사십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크게 그려본 게 처음이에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 졸업작품보다 더 열심히 그렸어요. 그만큼 굉장히 큰 챌린지였는데 이렇게 완성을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확실히 그림은 크게 그려야 이제 그림에서 오는 포스나 분위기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